신분세탁?
신분세탁?
아니, 뭔 일이래요?
신분세탁?
누가 나한테 이런 걸 보냈어.
어. 헉, 아내의 반응이 궁금하다.
어떡해.
헉!
어?
뭐야?
뭔가 있나 본데.
이거 대체 뭐야? 이거 누구야?
미안해요.
어?
어?
뭐가 미안해?
뭔 일 있었네.
아내는 결혼 전 술집에서 잠깐 일을 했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.
술집에서.
술집에서.
아, 그랬구나.
어머님 수술비 때문에 큰 돈이 필요했고 육 개월 정도 일한 게 전부였다더군요. 울지마 말고 뭐라고 말 좀 해봐.
진짜 속이려던 건 아니었어요. 근데 당신한테 버림받을까 봐 그랬어요.
음.
정말 몇 달 일 안 했어요. 저 좀 믿어줘요. 네?
음.
단 몇 달이라도 저에게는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